왜 감자튀김이 한국에서 인기가 없을까? 한국에서는 감자칩을 만들 때 신선한 감자만을 엄선하여 사용하며 전 과정에서 방부제나 화학 첨가물을 일절 넣지 않는다. 또한 가게 주인들은 식품 위생에 대한 철저한 관리로 유명하다. 제작 과정에서 감자는 기계를 이용해 껍질을 제거한 후 신성한 갠지스강의 담수로 세척된다. 이 독특한 물이 감자칩의 특별한 풍미를 더해준다고 전해진다. 튀김 과정에서 기름의 색은 다소 짙어 보이며 여러 번 사용한 듯하지만 가게 주인들은 오랜 시간 숙성된 기름이 감자칩의 맛을 더욱 깊고 풍부하게 만든다고 믿는다. 감자가 고르게 익도록 끊임없이 뒤집어주고 수분이 완전히 증발한 후 건져내 기름을 뺀다. 이렇게 만들어진 감자칩은 고소한 향이 가득하고 바삭한 식감을 자랑하며 감자의 본연의 맛과 진한 기름 향이 완벽하게 어우러진다. 반면 대량 생산되는 레이즈 감자칩은 이런 장인 정신과 독특한 풍미가 부족해 보일 수 있다. 아마도 이것이 한국에서 감자튀김이 큰 인기를